궁뎅이 있지. 그거 있다? 장난감. 나 지금 들고 있다.
야, 그런데 일단 결혼하면 날개를 떼나?
어? 어.
결혼하면 날개를 뗀다고?
어. <clears throat> 그 먹이로 주기 위해 아니지. 자기가 먹는다 날개를.
날개를 먹고 있네, 진짜.
왜냐하면 영양분을 섭취해야 돼서.
날개는 개 많네.
고양이가 알 낳고 <clears throat> 아니지. 고양이 새끼 태어나고 나서 무슨 마개 같은 거 있지? 아니지.
어.
결막 같은 거 있지?
근데 무당벌레 어디 갔냐?
지금 갖고 있는데.
어디?
그 그걸 먹잖아?
아, 여기 있냐?
그것도 영양분 섭취하기 위해서다.
무당벌레. 따다다다다. 무당벌레 엘리레이.
아나?
어디 갔냐?
저기.
저기. 란다라란단. 무당벌레 모험 던더 던더로.
여기 뭐 있어? 위에 뭐 있어?
음,
어? 벌레다. 야, 벌레 한 마리 있다.
음. 어, 어디 갔지? 엄청난 생존력이다.
야, 나 벌레 잡았다.
무당벌레 새끼.
어, 진짜다!
야, 무당벌레 큰 벌레 찾 좀 해봐. 걔 새끼줄도 모른다.
야, 얘 지금 죽었나? 살아있어. 지금이라도 보내지 않고 무당벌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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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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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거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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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니다. 얘 무당벌레 아니다. 그냥 그냥 작은 벌레다.
역시 무당벌레 이거. 어디 있는데 그게?
버렸다. 죽었다.
왜?
아, 어딨는지. 아, 살려줬다. 근데 어딨는지는 모르겠다. 아...
어디! 가속기 버리지 말라니까.
어? 어떻게 됐지?
<laughs>
아, 재미없다. 우와.
야, 다른 벌레 찾아볼래?
다른 벌레 신기한 거.
어. 껍질을 떼면. 껍질을 떼면 뭐지? 뭐지? 모르겠고. 아, 한지성 너의 얼굴을 떼. 너의 얼굴을 올릴 거다. 둔두둔. <laughs> 까기 울. 안경만 찍어줬다. 뭐하냐?
어, 무당벌레 무덤. 무덤.
야, 이거 떼어버리자.
야,
이거 떼어버리면 날지 못한다.
뭘. 자, 이제 어떻게 됐는데?
거기다 이거, 이, 이거 떴으면 이게 다친다.
아, 왜 떼냐?
응.
밝아먹었다.
무당벌레 내장.
어디 있는데? 어디 있는데, 무당벌레?
여기 있잖아. 야, 니가 밟았다.
어디?
아, 아니네. 아, 저기 있네.
무당벌레.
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. 네. 아, 나 좀 살려주세요. 아, 살려달라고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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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따라따라.
개미가 가져간다. 죽었다, 이제. 아! 무덤이. 하나 손 비키.
무덤벌레 죽은? 와! 어, 어, 나 죽을 것 같아. 따라따라.
<laughs>
따라따라. 따라따라.
뭐하냐?
따라따라. 따라따라. 따라따라.
아!
그
무덤 장소. 무덤 장소 고려 고려사차 오백삼 동 오백
고려 오백삼 동 백육 호입니다. 이것을 보실 분은 찾아오시길 바랍니다. 그대로 놔둬 놓을게요.
밟거나 하지 마삼.